남편의 첫사랑이 임신했다. 1화. 겨울이 끝나고 봄이 찾아왔다. 그리고 봄꽃 같은 여인도 에스테반 공작 저택을 찾아왔다. 맙소사, 고용인들이 수군거렸다. 나리엘은 소파에 마주 앉은 아랫배가 살짝 볼록하게 솟은 은발의 여인을 물끄러미 응시했다. 새카만 검은 눈동자며 아기자기한 이목구비가 인상적인 미인이었다. 세상에 브리티나 아가씨? 브리티나 아가씨 맞아. 고용인들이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린다. 나리엘 빼고 모두가 아는 듯했다. 이 공작성의 고용인들이 아는 여인. 그러나 공작 부인은 정작 모르는 여인. 그리고 임신. 나쁜 예감이 든다. 그리고 라리엘의 직감은 틀린 적이 없었다. 이브, 은행 업무를 마치고 허겁지겁 저택으로 돌아온 에스테반 공작은 두 여인을 번갈아 쳐다보더니 서둘러 한 여인에게 다가갔다. 괜찮아, 이브? 응, 세드릭. 나리엘은 결혼 후 한 번도 제대로 불러보지 못한 남편의 이름을 익숙하게 부르는 여인을 바라봤다. 이 상황에서 남편은 자신과 불륜녀 중 누구에게 가야 정상이었던 걸까? 아니, 나는 지금 뭐라고 질문해야 하는 걸까? 저 여인은 누구냐고? 아니면 저 여인의 배에는 누구의 아이가 있는 거냐고? 그것도 아니면 저 여인이 대체 우리 저택에 왜 당당히 와 있냐고? 머릿속은 혼란스럽고 뜨거워졌지만 나리엘은 교육받은 대로 평온하고 우아하게 입을 열었다. 일찍 오셨군요, 각하. 아, 그래. 은발의 여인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던 공작은 그제야 나리엘의 존재를 깨달았다는 듯 고개를 돌렸다. 반듯한 그의 얼굴이 오늘따라 더욱 빛나 보였다. 미소를 머금고 있기 때문일 것이다. 나리엘은 심호흡을 하고 물었다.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아, 이쪽은 이브 브리티나. 오늘부터 함께 지낼 거야. 내 아이를 임신했거든. 내 첫사랑이기도 하고 어릴 때 약혼했었고. 짧은 말 안에 그녀가 원하는 모든 대답이 다 들어있었다. 하지만 그게 저렇게 담백한 대답으로 끝낼 수 있단 말인가. 기가 막혔다. 어떻게, 왜, 무슨 생각으로 저 여자를 이 저택에서 자신과 함께 지내게 하겠다는 거지? 분노가 치밀었지만 나리엘은 차마 대꾸를 하지 못했다. 물론 우아하게 아 그렇군요. 라는 대답 따위도 나오지 않았다. 그녀도 사람이었으니까 떨리는 눈동자를 숨길 수가 없었다. 그러자 이브 브리티나라는 여인이 겁을 먹은 듯 공작의 옷깃을 붙들더니 그녀가 보이지 않는 곳으로 숨어들었다. 공작이 인상을 쓰며 라리엘을 살짝 노려보더니 이브 브리티나를 토닥였다. 겁먹지 마, 이브. 나리엘에게 내가 잘 말해놓을 테니까. 내가 뭘 했다고. 나리엘은 헛웃음이 쏟아져 나왔다. 손끝이 떨렸다. 하지만 라리엘이 지금 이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다. 무력감이 몰려왔다. 공작은 이브 브리티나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 다정하게 말했다. 괜찮아.
넌 행복할 수 있어, 리브. 어떻게? 고운 목소리가 의문을 담았다. 라리엘은 좋은 사람이니까 너에게 잘해줄 거야. 공작 부인께서? 이브 브리티나가 라리엘을 쳐다보며 눈을 깜빡거렸다. 누군가 바늘로 심장을 쿡쿡 찌르는 느낌이었다. 내가 좋은 사람이었던가? 좋은 사람이란 어떤 것이던가? 첫사랑이랍시고 여자를 임신시켜 돌아온 남편과 그 정부에게 잘해주면 되는 것인가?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라리엘은 다정한 연인을 앞에 두고 조용히 소파에서 일어났다. 먼저 올라가겠습니다. 라리엘, 어딜 가. 나중에 이야기해요. 각하. 아니, 자신은 좋은 사람이 아니었다. 게다가 그럴 자신도 없었다. 머리가 아팠다. 브리티나 자작가는 에스테반 공작가에 가신 가문이었다. 이브는 브리티나 자작가의 하나뿐인 외동딸이었고 어린 시절 성품이 곱고 세드릭과 잘 지내는 모습을 보고 선대 공작이 구두로 약혼을 추진했다고 했다. 하지만 그녀는 14살 때 어머니와 여부왕국으로 여행을 갔다가 실종되었다. 딸과 부인을 한꺼번에 잃은 브리티나 자작은 시름시름 앓다가 죽었다고 한다. 그랬는데 세드릭 에스테반, 라리엘의 남편이 기어코 여부왕국으로 갔고 그 왕국의 귀족가에서 하녀로 일하고 있는 이브를 찾아냈다. 첫사랑을 잊을 수 없었던 모양이다. 우리 결혼 생활이 그렇게 엉망이었나요? 그날 밤 세드릭에게 상황 설명을 들은 라리엘은 그에게 무덤덤하게 물었다. 그러자 맞은편 의자에 앉아있던 세드릭이 팔걸이에 팔꿈치를 기댄 채 관자놀이를 문지르며 대답했다. 우리 결혼에는 사랑이 없어. 신뢰보다 사랑이 중요한가요? 중요해. 라리엘은 세드릭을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시선을 테이블 모서리 끝으로 옮겼다. 배운 후작 영이었던 그녀는 에스테반 공작가와 정략 결혼을 했다. 대부분의 대귀족들이 그러하듯이 여자들, 그러니까 자신에게도 관심이 없던 세드릭 에스테반의 입에서 결혼 생활에 사랑이 필요하다는 말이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다. 배신감에 눈가가 떨렸다. 에스테반 가문의 안살림을 책임지고 사교계에서 에스테반 가문의 위상을 무너뜨리지 않도록 얼마나 노력했는데, 뭐, 사랑? 그 대단한 사랑이 필요해서, 그래서 첫사랑을 데려왔나요? 우연히 만났어. 하지만 그녀는 내 사랑이야. 사랑이라니. 왜, 당신도 예전에 황태자를 사랑했던 거 아니었어? 그런 적 없어요. 그리고 그 이야기가 여기서 왜 나와요? 라리엘은 이마를 짚었다. 하, 이혼은 하지 않을 테니 걱정하지 마. 이브의 가문은 작위가 말소되어서 나와 재혼을 할 수 없으니 그럼 정말 정부로 두고 살겠다는 말이군요.
그래. 세드릭은 미안하다는 기색이 전혀 없이 뻔뻔하게 대꾸했고 라리엘은 사생아를 임신시켜온 남편을 한참 동안 말없이 쳐다봤다. 저택에 두겠다고요? 그것도? 정부를 둔다면 영지로 보내거나 다른 도시로 보내 막대한 돈을 쥐어주고 화려한 삶을 살게 하는 것이 관례였다. 그런데 세드릭은 본처와 정부를 같이 살게 한다니 이게 무슨 짓이란 말인가. 세드릭은 어깨를 으쓱였다. 어쩔 수 없어. 지금 이브는 임신한 상태야. 에스테반 가문의 유일한 적자를 임신했는데 다른 곳으로 보내? 에스테반 공작 부인으로서 그렇게 생각이 없어? 생각이 없다고요? 아이가 잘못되면 그것도 당신 책임이야. 이건 안주인 일이니까. 세드릭은 얼굴색 하나 변하지 않고 그녀에게 지시했다. 라리엘은 이제는 기가 막히다 못해 화가 났다. 하지만 정부를 두는 것, 정부의 거처를 정하는 것, 모두 남편의 결정에 따라 이루어지기 때문에 라리엘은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었다. 미칠 노릇이었다. 숨이 막히고 토할 것만 같았다. 알겠어요. 라리엘이 대답할 수 있는 건 그 말 한마디뿐이었다. 왜냐하면 그 정부의 몸에는 새 생명이 자라고 있었으니까 내쫓을 수가 없었다. 다음날 점심, 아침도 거르고 정원을 산책하던 라리엘은 마침 맞은편에서 걸어오는 이브와 딱 마주쳤다. 눈을 동그랗게 뜬 이브는 어제와는 다르게 겁먹은 표정이 아니었다. 그녀는 우물쭈물하더니 라리엘에게 곧바로 조심스럽게 가까이 다가왔다. 안녕하세요, 공작 부인. 그래, 날씨가 참 좋아요. 그렇죠? 그렇구나. 라리엘은 그녀의 맑은 목소리며 순수한 표정이 더 싫어 한숨을 쉬었다. 차라리 표독스럽게 굴었다면 좋았을 텐데 대놓고 미워할 수 있다면 그럼 독한 말이라도 해도 이상하지 않을 것 아닌가. 이브는 착한 사람이었다. 공작 부인께는 죄송해요. 제가 드릴 말씀이 없네요. 출산에만 신경 써요. 귀한 아기니까. 네. 고저 없이 무심히 대답하자 이브는 시무룩해졌다. 좀 더 다정하게 대해줘야 했을까? 하지만 라리엘은 그러고 싶지 않았다. 한 집에 사는 남편의 정부에게 살가운 본처라니 자신은 성녀처럼 인자할 수 없었다. 평범한 사람이었으니까. 그럼 산책 계속하세요. 아, 예. 이브는 자신에게 무언가 할 말이 있는 듯 우물쭈물거렸지만 어차피 저 착한 얼굴로 면목이 없다는 둥, 조용히 지내겠다는 둥, 더 속이 뒤집어지는 말을 할 게 뻔했다. 라리엘은 등을 돌렸다. 시간이 흐르는 동안 라리엘은 최선을 다했다. 최대한 이브와 마주치지 않도록 노력했고 그녀와 남편이 달콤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남편을 찾지 않았다. 의원을 불러 시시때때로 이브의 상태를 살피도록 지시했다. 그동안 세드릭 에스테반은 라리엘을 없는 사람 취급하며 오로지 이브만을 찾았다. 외로움과 치욕을 참아내는 시간이 지옥처럼 흘러갔다. 괜찮아.
나는 괜찮다. 언젠가 신께서 보답해 주실 거야. 나리엘은 밤하늘의 별을 보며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였다. 시간이 흘렀다. 이브의 임신이 7개월이 되어 가던 어느 여름날 아침, 이브의 방에 세숫물을 들고 들어간 하녀는 무언가를 보고 안색이 새파랗게 질렸다. 꺄악! 세숫물이 든 대야가 떨어지는 날카로운 소리와 함께 끔찍한 비명이 공작저에 울려 퍼졌다. 1화 끝. 구독하셔서 2화도 계속 봐주세요.